어, 스님, 지난해 산골노승의 화려한 점심 그 발간 이후에 스님께서 누구든지 찾아와서 법을 묻고 누구든지 와서 논쟁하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그 이후에 사자암에 이렇게 찾아오신 분들은 많으셨었는지 한번 궁금합니다.
많죠.
예.
많아서 주로 이제 스님들도 많이 오시고 또 교수님들도 다녀가시고 또 생각보다 의사들이 많이 다녀갔어요. 또 목사님도 오시고 음, 다양한 분들이 다녀갔죠.
뭐 그분들이 오셔서 어떤 말씀을 나누셨는지.
대체적으로 이제 의사분들 입장에서는 에, 내가 이야기했던 부분을 절반은 긍정하고 절반은 자기들이 알고 있는 불교와는 거리가 좀 있다. 충격요법을 택하셨는지는 모르지만은 좀 점진적으로 어, 이렇게 부드럽게 에, 표현하고 그랬으면 어, 거부 반응도 좀 덜하고 어, 그런 바람이 있다, 뭐 이런 말씀이고, 스님들은 거의 자기가 한 소식 했다, 나도 뭐 선지식이다, 이런 분들이 상당히 와요. 비구니 스님도 그런 분이 몇 분 계시고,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을 대할 때는 거의 제가 긍정해요. 스님 주장도 옳고 또 공부도 많이 하신 것 같다고 하고. 그러나 이제 조금 얘기를 하면서 에, 그분이 또 저한테 탁마하는 스승이 될 수 있고, 또 내도 그 사람한테는 좋은 벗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스님들이 오는 걸 제가 환영을 해요. 누가 오든. 다만 그 스님들이 몸과 마음을 던져서 부처님의 한 말씀이라도 정말 깊이 있게 녹이려고 했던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의문부호가 남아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스님을 스승으로 하고 싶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나름대로 치열하게 수행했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는 분은 비구 스님이든 비구니 스님이든 그분들 주장하면 우선적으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제가 칭찬하고 받아들이고, 어, 그런 편이죠. 또 서로가 탁마하고.
그 스님께서 그 칠십 년대 사랑하며 용서하며라는 베스트셀러를 쓰신 다음에 엄청난 사회적 주목을 받으셨지 않습니까?
음. 예.
그 이후로 이제 그 종단 핵심에서 이제 활동을 하시다가 한 상당 기간을 이제 만행을 하시면서 이제 대중들과의 접촉이 좀 끊어졌었지 않습니까?
예.
그 이후로 거의 한 삼사십 년 만에 정말 폭발적인 반응을 좀 받으셨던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떠셨습니까?
음, 이제 불교신문 조금 뭐 에피소드 같지만은, 이제 군복무할 때 정다운 스님이 전화가 왔어요. 제가 군법당에 계급은 하사고 장교도 아니고, 근데 이제 사단장 지시에 의해서 삭발하고 이제 법사 대행을 했는데, 불교신문사 편집국장 자리가 비었는데 희망자가 많다. 그러니까 스님이 해인사에서 똥물을 찌그렀던 방에 계셨던 분이 영암 스님인데, 성철, 영암, 자운, 기종, 지월 이런 분들이 함께 계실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 방에 계셨던 분이 지금 총무원장인데 불교신문사 사장은 당연직이다. 그러니까 뭐 어느 모임에서 내가 해인사 있을 때 똥바가지 찍은 놈이 있다는 얘기를 했다더라. 한번 와봐라 해서 제가 이제 휴가증을 끊어, 출장증을 끊어서 이제 영암 스님을 배웠는데, 저 기억하세요? 하고 이제 편집국장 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서 편집국장을 맡았어요. 제대한 한 달 남겨놓고 서리로.
근데 그 당시 불교신문사가 가난했어요. 신문이 사면이고. 그러니까 좀 영향 있는 필진들을 모셔오려면 원고료가 영세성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저하고 함께 일했던, 물론 이제 선배분들이지만은 그분들한테 나한테 기회 좀 다오. 그러니까 고정란을 몇 개 만들어서 내가 매주 글을 쓸 테니 잘못 쓰면은 선배들이 좀 지적도 하고 좀 지도도 좀 해달라고 해서 몇 개 난을 계속 제가 썼어요. 거기에 실렸던 글들을 모아서 사랑이라는 출판사가 있는데요. 그건 기독교 계열이에요. 거기서 이제 책이 나오니까 잘 팔렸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스물여섯 살 때부터 서른 살까지 불교신문사에서 심부름을 했는데, 그것이 증복판, 증복판으로 해서 사랑하며 용서하며가 많은 독자층으로부터 어, 뭐 책을 읽고 그랬죠.